안녕하세요. 블로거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심리학 관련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최근에 제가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오은영 박사님의 금쪽상담소라는 컨텐츠를 접하게 됐어요. 배우 신소율님이 나오셨는데요. 저도 다른 드라마를 통해서 얼굴이 좀 낯이 익던 배우님이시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너무 예쁘시고 또 웃는 모습이 되게 밝으셔서 평소 성격도 긍정적이고 밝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금쪽상담소에서 상담을 받으시는 걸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인생이 아주 힘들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았는데 특정한 그런 부분 때문에 구토를 하시고 식사조차 못하는 상황들도 또 종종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은영 박사님께 솔루션을 찾으러 나오셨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함을 느낄까 궁금했었는데요. 본인이 생각할 때 그 원인이 좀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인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유튜브 컨텐츠 썸네일도 자극에 예민한 사람들, 왜 나는 매번 불편할까? 라는 제목이었거든요. 이 썸네일을 보고 제가 안 누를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좀 성향이 무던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보다 조금 더 예민함을 느끼는 분들을 보면 왜 그럴까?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곤 했거든요. 그런데 이 신소율 배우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100%까지 공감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85%? 90% 정도 그분의 감정이라든지 그 스트레스의 원인을 좀 간접적으로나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은영 박사님께서 이 소율 배우님을 향해서 건네는 솔루션이 제가 생각할 때는 꽤 괜찮은 답변이었던 것 같고요. 어떤 자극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어쩌면 통용 언어를 좀 너무 지나칠 정도로 정직하게 받아들이는 것 때문이 아닐까라는 답을 주시더라고요. 또 인간관계에서는 내가 생각한 것만이 이제 정답이 아니고 상황이라든지 사람에 따라서 모두 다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데 이걸 조금 유연하지 못하게 사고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나만의 커뮤니케이션 카드 같은 게 있어야 된다라는 이제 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은 아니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유연한 자세라던가 그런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의 기술, 방법, 그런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영상을 다 보고 나니까 급 예민함이라는 키워드에 제가 꽂힌 거예요. 그래서 예민한 게 도대체 뭘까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진지하게 고찰을 해보게 됐습니다. 예민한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은 태어날 때부터 이게 주어지는 걸까요? 그거부터가 궁금하더라고요.
저처럼 이런 예민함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제가 찾아본 내용들을 같이 나누어 드릴 테니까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민한 사람들의 특징부터 알아봤는데요. 예민한 사람들은 이런 주변 환경의 변화라든지 또는 타인의 반응, 감정 이런 거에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보다 때로는 감정적으로 느끼는 이 스펙트럼이 더 다양하고 specific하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거죠. 굉장히 풍부한. 저는 반대로 굉장히 무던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냥 뭐 아주 크게 화가 나는 일도 사실은 잘 없고, 또 반대로 아주 크게 뭐 또 기쁨을 느끼는 일도 잘 없습니다. 그래서 좀 가운데쯤 있는 것 같아요. 기쁠 때는 기쁘고 또 슬플 때는 슬프고 뭐 재밌기도 하고 지루하기도 하고, 조금 그 범주가 저는 이제 좀 넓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가운데에 몰려있는 정도. 이 예민함을 느끼는 이유는 유전적인 요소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예민하기도 하고 또는 후천적으로 이런 경험에 의해서 예민성이 형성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과거에 어떤 상처라든지 트라우마가 있을 때 이런 스트레스가 예민함을 더 극대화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장점으로는 상대방의 감정이라든지 이 상황 속에서의 분위기, 눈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공감을 해준다든지 또는 상대방을 더 이해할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고요. 반면 너무 지나칠 정도로 예민하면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도 쉽게 몰입을 할 수가 있고, 또 거기에서도 그 상대방보다 오히려 본인이 더 과민하게 반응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뭐든 적당한 게 좋다고 하잖아요. 지나칠 정도의 예민함은 좀 사람들과의 이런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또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만약에 너무 지나칠 정도로 예민한 것 같아 또는 너 좀 예민한 것 같아 라는 피드백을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조금은 무던해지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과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감정을 이해하고 또 어느 정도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의 예민함인지에 대해서도 좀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정답인지는 사실 내가 속해 있는 그룹이라든지 그런 문화라든지 사회에 따라서 모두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가까이 있는 그런 그룹원들이라든지 구성원들과 친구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그 중간 정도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뭔가 일로 받은 스트레스, 사람으로 받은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예민함을 평소보다 더 많이 느낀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좀 스스로 힐링하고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별도로 내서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한다든지 산에 다녀온다든지, 저는 이제 머리가 복잡하거나 좀 찾고 싶은 답이 없을 때는 책을 읽기도 하고요. 또 절에 가기도 합니다. 템플스테이를 떠나기도 하는데 좀 고요한 상황 속에서 생각 정리를 또 해보면 평소에 받던 스트레스들이 많이 또 해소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민하신 분들은 좀 중립적으로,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너무너무 내가 맞아, 나만 맞고 넌 틀려, 넌 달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 사람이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 왜 이런 표정을 지었지? 왜 나에게 이런 피드백을 줬지? 라고 다시 한번 복기하면서 그 상황을 조금 더 한 걸음 떨어져서 제3자의 관점에서 보는 훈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가 예민하다라고 인지를 하셨으면 저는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인 것 같고요. 이런 예민한 성격을 장점으로 잘 살리는 형태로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관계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그 오은영 박사님의 금쪽 상담소 신소율 배우님이 질문을 하셨을 때 오은영 박사님께서 통용어라는 걸 알려주셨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헤어질 때 야, 언제 밥 한번 먹자 이런 얘기를 나누잖아요. 근데 이제 소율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통용적으로 사용되는 언어, 이런 문장, 이런 것들이 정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사회 구성원들의 성향이나 뭐 트렌드가 바뀜에 따라서 이런 말의 의미가 변화할 수 있는 건데, 말이라는 거는 이거를 너무나도 정직하게 밥 한번 먹자 이꼴 우리 언제 약속 잡아서 지금 볼 거야? 라고 순수하게 이제 받아들이시는 거죠. 그래서 통용 언어를 다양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융통성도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냥 단순한 인사치레로 쓰는 배려의 말일 수도 있으니까요. 너무 주관적으로 의미를 하나하나 다 부여하면 삶이 너무 피곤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 박사님께서 알려주셨던 이런 솔루션들, 말씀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주변인들을 어떻게 대하고 또 챙기고 나도 챙김받고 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민한 사람의 특징과 그리고 그 예민함이 어디에서 오는지, 무던해지는 연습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지금 예민함이라는 키워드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또는 내 주변 사람이 예민함이라는 키워드를 듣고 나를 떠올리지는 않을까요? 생각해보시면서 영상 봐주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언제든지 환영이고요. 오늘 영상으로 만나뵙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블로거씨였습니다.